안녕하세요. 이갑희교수의 신간읽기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책의 제목은 잠 못 들 정도로 재미있는 이야기 시리즈 중에서 내장지방입니다. 구리하라 다케시 감수, 최연경 감역, 김선숙 옮김으로 성안당에서 23년 6월 21일에 발행하였습니다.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요, 저도 검사를 하면 항상 내장지방이 높다고 나오기 때문에 한번 종합적으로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이 책을 감수하고 감역한 두 분은 모두 내과 의사입니다. 이 책은 읽기도 쉽고 우리에게 실생활에 필요한 정보만 모아놓았습니다. 그럼 제가 이 책에서 얻은 저에게 유익했던 정보들을 여러분께 전해보겠습니다. 음식을 먹으면 에너지원이 되는 중성지방을 만들어서 몸의 각 기관으로 보낸다. 그런데 당질, 지질의 과다 섭취나 운동 부족 등으로 중성지방을 에너지로 다 소비하지 못하면 지방이 되어 체내에 축적된다. 지방에는 내장지방, 피하지방, 이소성지방 세 종류가 있다. 이 중 가장 먼저 축적되는 것은 피부 바로 밑에 있는 피하지방이다. 피하지방으로 축적되지 않은 중성지방은 내장 주위와 그 사이사이에 붙는 내장지방으로 쌓인다. 내장지방의 특징은 배가 불룩 튀어나온다는 것과 만져도 손에 잡히지 않는다는 것이다. 내장지방으로도 축적되지 못하고 남은 중성지방은 이소성 지방으로 쌓이게 된다. 이소성 지방이란 간이나 췌장, 근육 등 원래 지방이 쌓이면 안 되는 부위에 쌓이는 지방이다. 특징은 겉보기에는 날씬해 보이는 사람에게도 쌓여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다. 특별한 자각 증상이 없기 때문이다. 이소성 지방은 그 장기가 가진 본래의 기능을 떨어뜨리고 제2형 당뇨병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근육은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는 기관이다. 생명유지에 필요한 기초대사량 가운데 근육이 30 내지 40%를 소비한다. 근육량이 증가하면 살이 잘 빠지고 살이 잘 찌지 않는 체질이 된다. 근육을 늘리기 위해서는 근력 운동뿐만 아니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 다 아시죠? 단백질이 충분한지 부족한지는 알부민 수치가 기준이 될 수 있다. 다음 건강검진 때부터는 알부민 수치를 유의해서 봐야 되겠어요.
이상적인 알부민 수치는 5.0에서 5.3이고 4.4 이상 있으면 근육이 증가하기 시작한다. 알부민 수치가 높을수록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한편 3.6 이하가 되면 몸의 기능이 쇠약하다고 할 수 있다. 이소성 지방 중에서 간에 지방이 쌓인 것을 지방간이라고 부른다. 간에는 혈액 속의 포도당을 흡수하여 저장하는 기능이 있는데 지방간이 생기면 그 기능이 저하되어 살이 찌기 쉬운 체질로 바뀐다. 지방간은 알코올만이 원인이 아니다. 비교적 날씬한 일본인들도 4명 중 1명이 지방간이 있다고 한다. 지방간인지 아닌지는 건강검진에서 GPT, GOT 수치로 바로 알 수 있다. GPT는 5에서 16까지가 이상적이고 30까지는 정상으로 본다. GOT도 마찬가지다. 감마 GTP는 남성은 10에서 50, 여성은 10에서 30까지가 좋다. 가벼운 지방간이라면 일주일 정도 식사 제한을 하는 것만으로도 좋아질 수 있다. 당질을 좀 줄이면 된다. 당질이 많은 대표적인 식품은 밥, 빵, 우동이나 파스타 같은 주식이다. 주식을 약 15% 줄이고 고기나 생선, 채소 등을 그만큼 더 많이 섭취하도록 해보자. 한편 내장 지방이 위험한 이유 중 하나는 장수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아디포넥틴의 작용을 저해하기 때문이고, 또 다른 이유는 너무 늘어난 내장 지방이 지방세포에서 분비되는 포만감을 주는 호르몬인 렙틴의 작용을 저해한다는 것이다. 자, 그럼 어떻게 먹을까요? 먹는 순서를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식이섬유를 먹고, 그 다음 단백질을 먹고, 그리고 된장국이나 숲 같은 수분을 먹고, 그리고 마지막에 당질이 들어있는 주식을 조금만 먹는 겁니다. 내장 지방을 빼려면 고등어 캔이나 낫또를 추천하고 식초 한 큰술을 물에 타서 먹는 것이 매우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잘 씹어 먹어야 한다는 건 누구나 아시죠? 해조류와 버섯은 가장 좋은 식재료이고 또한 녹차를 마시기만 해도 살이 빠진다고 하네요. 녹차는 내장 지방을 줄이고 싶은 사람에게 딱 좋은 식품이다. 식사 때는 물론 술을 마실 때 입가심으로도 녹차를 마시면 좋다. 녹차의 떫은 맛 성분이 식후 혈당치의 상승을 억제하고 중성지방의 합성을 막아준다. 녹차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C, 비타민 B도 풍부하게 들어있다. 포인트는 혈당치 상승을 막기 위해 녹차를 식전에 마실 것.
그런 다음 식후에 한 잔 더 마시면 떫은 맛과 쓴맛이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과식을 막는 데도 도움이 된다. 가능하면 따뜻하게 마시는 것이 더 좋다. 녹차를 우려내고 나서 그 잎도 참기름이나 들기름 그리고 소금을 조금 넣어서 무쳐서 먹어보면 은근히 맛있어요. 한편 피부 노화의 주범은 AGE라고 하는데 AGE는 최종 당화산물을 말한다. AGE가 늘어난 피부는 촉촉함이 없이 나이 들어 보인다. 이런 당화가 머리카락, 안구, 심장, 혈관 등 몸 여기저기에 진행되면서 몸이 늙어간다. 즉, 당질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내장지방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고혈당이 되어 몸을 노화시키는 AGE가 몸 이곳저곳으로 퍼진다. AGE는 식품 그 자체로부터도 흡수되어 체내에 축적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고온으로 조리한 단백질 식품에 특히 AGE가 많은데 베이컨, 북경오리, 감자튀김, 팬케이크 등에 많다. 같은 식재료라도 고온으로 조리할수록 AGE가 많아지므로 굽거나 튀기는 요리보다는 삶거나 찌는 요리가 좋다고 할 수 있다. 식품 속에 있는 AGE의 대부분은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배설된다. 하지만 먹은 양의 약 0.6%는 체내에 쌓여 노화의 원인이 되므로 AGE가 많은 음식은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다. 과일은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으나 내장 지방을 줄이고 싶다면 지나치게 많이 먹지 않도록 해야 한다. 단, 제철 과일은 건강 효과와 미용 효과가 탁월하지만 되도록 아침 식사할 때 먹도록 하자. 밤에는 과일을 먹지 않는 것이 좋다. 중국 음식을 먹을 때에도 전채 요리로 공심채나 청경채 등의 야채 볶음을 먹자. 그리고 가능한 식초를 뿌려서 먹고 매운 요리를 먹는 것이 지방의 연소를 촉진한다. 그리고 중화요리 디저트에는 당질이 매우 많다. 그러므로 가능한 적게 먹자. 술을 매일 마신다고 하면 건강에 나쁠까봐 염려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하지만 건강에 해로운 것은 과음이다. 적당량을 매일 마시면 오히려 간이 건강해지고 내장 지방이 줄어든다. 술이 체내에 들어가면 간이 알코올을 분해한다. 이때 체내에 축적된 당을 에너지로 소비하는데 간에 쌓인 당도 소비하기 때문에 간 자체도 건강해진다. 술을 전혀 마시지 않는 사람보다 적당량을 마시는 사람의 사망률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음주량을 관리할 때 순알코올량이 기준이 된다. 순알코올량은 알코올 도수 나누기 100, 곱하기 술의 양 곱하기 0.8로 산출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알코올 도수가 5%인 캔 맥주 350ml의 경우 이 방식으로 계산하면 14g의 순알코올량이 나온다. 일일 섭취 적당량은 순알코올량 40g을 기준으로 한다. 단 술을 마시기 전에 단백질이나 식이섬유, 유지류가 많이 함유된 것을 먹는 것이 좋다. 혹은 카카오 함량이 70% 이상인 다크초콜릿 한 쪽이나 올리브유 한 큰술을 마시는 것도 방법이다. 내장 지방을 생각한다면 술 중에서도 양조주나 발효주보다 증류주가 더 낫다. 왜냐하면 소주나 위스키, 브랜디, 보드카 같은 증류주는 당질이 적기 때문이다. 또한 물이나 차를 섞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술을 마신 뒤 마지막으로 라면을 먹어야 마무리가 된다는 사람이 많다. 술 마신 후 라면이 당기는 이유는 간이 알코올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체내의 수분과 염분이 많이 손실되기 때문이다. 이럴 때 라면 대신 된장국을 먹기를 권하고 싶다. 특히 재첩이나 바지락이 들어간 된장국 혹은 대파나 콩나물 등도 좋다. 아니면 녹차를 마시는 것도 방법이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내장 지방을 줄이기 위해서는 근육을 늘려야 한다. 특히 허벅지나 엉덩이 같은 큰 근육이 있는 부위를 단련하는 것이 좋다. 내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근육 운동은 슬로우 스쿼트다. 방법은 간단하다. 먼저 등을 펴고 똑바로 선 상태에서 팔을 가슴 앞에서 교차시킨다. 아니면 양손을 앞으로 뻗어도 좋다. 자신이 움직이기 편한 쪽을 선택하면 된다. 그런 다음 5초에 걸쳐 숨을 내쉬면서 엉덩이를 약간 뒤로 내밀고 조금씩 무릎을 구부린다. 무릎을 발끝보다 앞으로 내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해질 때까지 굽혔다가 5초 정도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일어난다. 이 동작이 한 세트이다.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5번씩 총 10번만 진행하자. 근육에 느껴지는 자극을 의식하면서 바른 자세로 실시하면 곧바로 효과를 실감할 수 있을 것이다. 이외에도 스트레스는 내장 지방의 근원이 된다. 스트레스에 지지 않기 위해서는 아드레날린의 분비가 불가결한데 그 합성에는 비타민C가 있어야 한다. 양배추나 브로콜리, 토마토 등 비타민C가 풍부하고 당질의 양이 적은 채소를 자주 먹도록 하자. 마지막으로 좋은 잠이 모든 것을 해결해준다.
남성과 여성은 살이 빠지는 속도가 다른데요. 남성의 경우는 체중 감량을 시작한 지 2개월 정도 지나면 체형의 변화가 보인다. 그러나 여성의 경우는 변화가 나타나기까지 3개월 정도 걸리는 경우가 많다. 왜냐하면 내장지방은 비교적 쉽게 줄어드는 데 반해서 피하지방은 좀처럼 줄어들지 않는다. 이를 보면 일반적으로 여성은 남성보다 감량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한 달에 500g씩 꾸준히 감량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탄수화물을 하루에 15%만 줄여도 한 달 만에 500g을 감량할 수 있다. 그리고 천천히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